Auto Dynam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전투 헬리콥터, 하늘의 전차로 불렸던 mil mi-24를 미래 전장에 맞게 재해석한 이천이십육 mil mi-24 콘셉트 헬리콥터를 소개합니다. 기존 mi-24는 압도적인 내구성, 강력한 화력, 그리고 병력 수송 능력을 동시에 갖춘 독보적인 헬리콥터로 전 세계 전장에서 그 존재감을 증명해왔으며 이천이십육 콘셉트 모델은 이러한 유산을 유지하면서도 차세대 기술로 완전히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형은 mi-24 특유의 공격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스텔스 개념을 반영한 각진 라인과 복합 소재 구조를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과 적외선 신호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으로 구성되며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비행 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전투 상황에서의 반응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이천이십육 mil mi-24 콘셉트는 차세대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출력과 연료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고온, 고지대, 혹독한 전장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항공전자 시스템은 실시간 전장 데이터 공유, 암호화된 위성통신, 무인기 연동 기능을 포함해 이 헬리콥터가 단순한 공격 플랫폼을 넘어 공중지휘 통제 허브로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장 구성 역시 미래전에 맞춰 진화했으며 대구경 기관포와 로켓 포드뿐만 아니라 정밀유도 미사일, 스마트 탄약, 모듈형 무장 스테이션을 통해 대전차 임무, 근접 항공 지원, 대드론 작전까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은 능동형 미사일 경보 장치, 전자전 장비, 적외선 교란 시스템과 방향성 jammer를 포함해 적의 위협을 탐지하고 무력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첨단 기술에도 불구하고 mi-24의 상징적인 특징인 병력 수송 공간은 유지되어 특수부대 침투, 긴급 후송, 전투 보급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이는 현대 공격 헬리콥터 중에서도 여전히 차별화된 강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공기역학적 개선을 통해 기동성과 안정성이 향상되었고 강화된 착륙 장치와 중장갑 구조는 피격 이후에도 생존성을 보장하며 mi-24의 전설적인 강인함을 이어갑니다. 이 콘셉트에서는 선택적으로 무인 또는 원격 조종 운용 가능성도 제시되어 극도로 위험한 임무에서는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미래 운용 개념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mil mi-24 콘셉트 헬리콥터는 과거의 압도적인 화력과 현대 전장의 스마트 기술이 결합된 상징적인 존재로 전통적인 공격 헬리콥터가 어떻게 미래에도 진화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만약 이 콘셉트가 실제로 개발된다면 전설과 혁신이 공존하는 가장 강력한 전투 헬리콥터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Auto Dynamic에서는 앞으로도 과거를 지배했던 기계와 미래를 만들어갈 기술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